하이라이트 영상 많은 시청 부탁드립니다. 좋아요, 구독 꾹꾹 눌러주세요. 지금까지 이런 영상은 없었다. 원인원티비가 인사드립니다. 자취생도 간단히 할 수 있는 간단한 쏘야볶음 레시피 알아볼까요? 재료 준비: 양파, 파프리카, 대파, 다진 마늘, 소세지, 케찹, 굴소스, 고추, 올리고당입니다. 모든 채소는 깍둑썰기 모양으로 한 입 크기만큼 썰어 준비해주세요. 소세지는 속까지 잘 익을 수 있도록 칼집을 내주시고 문어다리 모양 등 각자 할 수 있는 모양을 내주면 더욱 좋아요. 혹시라도 소세지 기름 성분을 빼고 드실 분들은 뜨거운 물에 살짝 데쳐 준비해 주셔도 좋답니다. 달군 팬에 기름을 두르고 다진 마늘과 썰은 파를 넣어 향을 내주세요. 마늘과 대파향이 솔솔 올라오면 케찹 두 스푼 넉넉하게 넣어줍니다. 케찹을 먼저 볶아주어야 케찹에서 나오는 신맛을 없앨 수 있어요. 그 다음 간을 맞추기 위해 굴소스 한 스푼 넣어주세요. 소스가 탈 수 있으니 조금만 볶다가 준비했던 야채 넣기. 야채가 어느 정도 볶아지면 소세지도 넣어 볶아주세요.
야채에서 나온 수분을 졸인 뒤 맛을 보고 마지막에 후추를 뿌리면 완성입니다. 단순히 볶기만 했는데 완성된 쏘야볶음. 너무 간단하지 않나요? 소세지 한 봉지 사다가 반찬으로 만들어 놓으면 흰밥 하나만 놓고 먹어도 정말 맛있어요. 쏘야볶음 레시피 여기까지 마치며 다음에도 맛있는 레시피로 찾아뵙겠습니다. 바이바이. 오늘 영상도 봐주신 여러분들께 감사하다는 인사를 올리면서 유용한 정보가 되었다면 좋아요, 구독 버튼 꾹꾹 눌러주세요.